막 짜장, 초장, 춘장.
날 버린 크가놈을 저주하겠다.
<laughs> 아, 그거 좀 웃기던데. 보는데 크라운 인성하면서 막 그냥 말자 버렸다고. 바루스요? 바루스 안 돼. 바루스는 안 됩니다. 자야 해야지. 짜장. <laughs> 아, 나, 나 이분 너무 좋아요. 나 이분 너무 좋아. 이분. 그냥.
물가놈도 저주하겠다.
저주해 이 자식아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왜 바루스 한 판밖에 안 했으면 결승에서 자야 두 판 하고 했어요. 저는 투타벤. 뭐야? 형 저 방송 중이에요. 에? 어디 갔다 왔어요? 투타, 투타맨을 좀 많이 이해했어요.
십구 승 십삼 패, 승률 육십구 퍼센트.
예.
트리스타나를 먼저 잘랐네요.
예.
같아요.
어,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좀 극단적으로는 가지 않겠다라는 거죠.
근데 오늘 귀국했어요.
그러니까 적절한 선에서
오우 이게 누구야. 누적 시청자 일억 삼천만 명, 대회의 엠브이피 월드스타, 박재혁 씨 아닌가.
예, 이거는 절대 아니고요. 네. 그래서
아니 닉네임은 재영맘인데 왜 이렇게 조금 좀. 그쵸 민호 형? 닉네임은 재영맘인데 천 원밖에 안 줘요. 아! 아, 너무하네 창동코치님.
라인전 이득 보고 나중 향로 효과도 같이 누리겠다. 좀 타협을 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 턴에 쉔이나 나르 같은 챔피언의 밴 픽 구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
민호 형 발로 찼음.
예.
일단 자르반.
어 깜짝아.
이러면 앰비션한테 강요하는 거죠. 리신, 카직스 그런 거 해라. 그런데 카직스는 조건이 많이 붙는 픽, 픽이니까 리신
울프형. 이게 bottom 이 조합이 일 조합 대 이 조합이 라인전은 라인만 놓고 보면은 바루스가 바루스룰루가 너무 사기라서. 잠시만요. 케이크 좀.
야, 이민호.
레전드. 민호 형. 민호 민호 형. 민호 형. 말자가 야 이민호래요. 닥치라 그래요? <laughs> 에? 뭐야? 아, 예, 맞아요.
네?
강한 남자 이민호 내봐.
왜 나와요, 형?
아, 기다려봐. 몇 명 봐 이거.
형, 이거요? 몰라요.
무슨 방송이야 근데?
이거요? 랭게마다 렉 너무 심해서 이거 보고 있어요.
천오백 명 지리네.
음, 형이 하면은 만 명 봐요.
나 하면 임마 새끼야. 이백 명이.
오만 명. 오만 메타.
하세요. 이렇게 약간 얘기하는 것 같아요.
King God the Emperor General Shogun Majesty 충무공루 우러님 사랑해요.
그리고 이거는 비디디전에서 이미 좀 많이 혼이 났었기 때문에 밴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
아, 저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말에는 상대 bottom이 씨에스 있어도 라인을 계속 안
야야야 롤드컵 우승하고 다음날 방송 키면 와 우리 빕재혁 쉬지도 않고 방송하네.
어, 여기는
이렇게 인정해줄지 아냐?
거리가 멀어서 도망가면
응 맞아 다 인정해.
음, 내일 쉴 거예요.
네. 어렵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 죄송합니다. 내일 쉬려고요. 내일 집 가서.
문제는 여긴 것 같긴 해요. 여기가 좀 힘들긴 합니다.
이즈리얼?
네. 여기 이 대 이예요. 누구 못 도와줘요.
천둥 룰루 그리고 점화는 없고요.
응, 이즈리얼 아니야.
다크 이거 혹시?
앞에서
오, 예.
아, 목말라. 근데 물이 없어.
이런 데서 한번 득점하면 구도가 확 달라지죠.
그렇죠. 뭐 예를 들어 점멸만 빠져도 의미가 꽤 크고요.
네. 네. 맞습니다. 이 타이밍에 자크노게 역할하기 좀 어려운데 예.
bottom 씨에스
담배 안 펴요.
저주하겠다 이민호.
많은데 미드도 조금 벌어져 있고요. 근데 뭐 미드는 받아먹으면 없습니다만 bottom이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.
말자.
그렇죠.
삼성격식 말자.
top에서는 또 이제
좀 별로일 것 같아. 삼성격식 말자.
그러니까
안 이쁠 것 같아요.
양쪽 다 잘.
날 두고 어딜 가시나? 가시나? 얼마나 마셨어요? 조금 마셨네. 에? 뭐라고? 에? 솔킬 뭐라고? 아,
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.
힘들어요?
예전부터 응원했는데 오지랖이지만 우승하실 때 저도 울컥했어요. 우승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쌍동 게이밍.
쌍동 게이밍.
쌍동 게이밍.
쌍동 게이밍. 짱동 게이밍. 아, 개 아파!
라온아 방송 켜라.
으아!
미친. 알리사 트리플 킬이야.
예. 쌍둥이야. 왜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? 형이 잘못했잖아요. 형이 잘못했잖아.
제가, 제가 봤을 때 전 잘못 안 했어요.
네가 제일 잘못했어요.
No!
네가 잘못했다잖아.
No!
쌍둥이 형이 그래.
쌍동 게이밍.
쌍 내가 잘못했네. 내가 빨리 떠나야겠어. 내가 좀 큰 실수야. 내가 떠나야 돼. 내가 잘못했어. 아, 내가 잘못했어, 쌍둥이.
이를 끼워놓으면
형이 잘못했어요.
형이 잘못했어.
<laughs>
형이 잘못했어. 나 그대로 갔으면은 형이 잘못했어. 형이 잘못했어. 아, 아, 제발, 제발,
어, 개 아프네.
아, 걔는 잘못 없어. 네. 형이 잘못했어.
날 버리고 수리 넘어가냐, 나쁜 놈아.
나쁜 놈아.
나쁜 놈아.
피하면 피값이 따르는 법이야.
재혁이가 나쁜 놈 아래.
형, 말자가 왜 자기 버리고 가냐요?
조용히 해, 이 새끼야.
오케이?
나쁜 놈 나가.
있어요?
어, 어, 안 돼.
Oh, no. 야, 크레이지. 야, 비비큐 크레이지.
형, 형, 재혁이가 잘못했어요.
가소로운 날 건드려.
와.
아니, 이게 말이 돼? 이걸 한 명도 못 잡는 게? 진짜, 씨. 어이가 없어서. 오! 야! 찍! 아니! 미치고 팔짝 뛰었네, 이거.
겁쟁이처럼 날 빼보시지. 덤볐다간 피해 대가를 치르게 될걸?
봉순아, 물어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봉순아, 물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봉순이. 아이, 우리 귀요미, 우리 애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난 시간이 별로 없다.
어, 바텀 아무도 안 가.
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 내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어.
아, 죄송합니다.
고독한
나 죽는 거 아니냐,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구원받을 길은
아이, 길 좀 뚫어줘! 캠 돌려서 민호 형이야? 민호 형 사라졌어요. 민호 형 사라짐. 아모르 파티.
사랑해요 요요.
음.